네, 여기 빠이 관광 지도가 있네요. 어, 보니까 이제 막 봤던 Memorial Bridge 다음에 빠이 캐년이 여기인 것 같습니다. 빠이 캐년. 걸어 들어가라 라고 되어 있어서 여기에 오토바이를 세우고 음료수를 한잔 하고 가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주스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Motorcycle park outside ค่ะ Sorry.
Watermelon.
Check juice.
What, 예, watermelon juice? 허름한데 과일 모형을 이쁘게 갖다 놨네요. 저 실제 아니고 앞에 보이는 <laughs> 과일 모형입니다. 수박 주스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보통 여기는 주스를 주면 거의 넘치도록 줍니다. 이 경계를 넘어서 이렇게 줍니다. 어제 시장에서도 파인애플 주스 샀는데 이렇게 주더라고요. 네, 수박 주스는 사십 밧 천오백 원 정도 되죠. 네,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 뭔가 activity 설명은 있는데 여기 협곡 어디로 가는지 이런 팻말이 없어요. 네, 잠시 한 십 분 올라왔는데요. 와, 좋아요. 경치가 이렇게 쭉 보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황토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아, 약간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지나가기 무서울 정도의 <laughs> 길입니다. 오, <laughs> 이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못 지나갈 것 같아요. 이렇게 길이 나 있는데, 네, 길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야, 이거 뭐 이런 데 내려가야 되니까 <clears throat> 편하지는 않아요. 완전 어려운 코스는 아닌데, 아, 트레킹화, 등산화 신고 오면 좋고요. 저처럼 이렇게 신발이 하나밖에 없는 사람, 저 어디 가나 크록스 있는 사람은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길들이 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예. 그렇게 난해한 코스들이 아니라서, 예, 다 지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연만 있는 것보다는 자연에 이렇게 사람이 같이 있는 게 보기가 좋아요. 아, 누가 드론을 띄웠네요.
우와, 여기 좀 아찔합니다. 다리가 약간 후들거리는 곳입니다. 제가 지나온 길, 손이 다 더러워졌어요. 아. 네, 여기는 보면 소나무가 이렇게 많습니다. 소나무, 전나무 이런 게 많고요. 트레킹 코스는 가면은 계속 이어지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아, 길이 그렇게 잘 나 있진 않고요. 옛날에 사람들이 다녔던 대로 이렇게 위에 길이 나 있습니다. 뭐 입장료 이런 거 따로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는데 오토바이 세워놓고 오면 되고요. 오토바이 주차료 이런 것도 없고요. 그냥 아, 오토바이 세워놓기 미안하면 저처럼 수박 주스 한 천오백 원짜리 한 잔 먹고 여기 구경을 하면 됩니다. 네, 여기 정자가 있어서 조금 쉬었다 갑니다. 아, 코스는 그렇게 긴 코스는 아니고요. 캐년이라고 하는데 웅장하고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잠시 와서 경치 구경하고 간단하게 돌아갈 수 있고요. 어, 다 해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코스 정도 됩니다. 길에 지나가는데 이렇게 온천이 나옵니다. 근데 나 온천이 <laughs> 나온다고 해서 이 뒤에 어떤 시설이 돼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요. 그냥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다가 길을 한번 잘못 들어가지고 한참 삥 돌아가 오는데 정신 차려 보니까 역주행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멍 때리고 가면 제가 우측 통행을 하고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오토바이 탈 때. 그리고 여기 오면서 오토바이 탈 때 여기 보면 흙이 이렇게 도로로 나와 있어 가지고 빨리 달리면 도로 위에 모래를 밟으면 미끄러집니다. 진짜 살살 달리고 조심해서 오셔야 돼요. 오는 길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오토바이 타기에 좋은데 빨리만 달리지 않으면 되고요. 도로 폭이 좁아서 마주오는 차량을 좀 조심하지 않으면은 그냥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계란하고 음료수 파네요. 그래도 왔는데 뭐 하나 먹고 가야죠.
달걀을 팝니다. 이거 내가 한 바구니를 다 먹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만 달라고 했습니다. 고구마, 자색 고구마가 있네요. 이거 두 개 하고 달라고 했어요.
สหายปะนี่นะแก
One egg twenty and thirty baht.
Thirty 바트. 오케이. 하나에 십 바트씩 팝니다. 네.
Ten minutes put in the water.
십 분 넣어놔라고 하는데요. 저기 물에 유황 냄새가 좀 납니다. 네, 여기 옆에 서 있기만 해도 뜨끈뜨끈합니다. 네, 아저씨가 이래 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들고 있지 말고 이렇게 놔두라고. 조용하게 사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빠이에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토바이 탈 줄 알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더라도 중간중간에 심심하지 않고 황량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정감이 있는 풍경들도 있고 중간중간에 카페도 많고 해서 지내볼 만합니다. 물 하나 하고.
Ah, I see.
예, 근데 제법 뜨겁습니다. 오.
<laughs>
덜 익었습니다. 너무 빨리 꺼냈네. <laughs> 계란 못 먹겠어요. 우리나라는 온천이 나면 어쩌든 둥 개발을 하려고 할 텐데 여기는 이렇게 조그만한 가게가 답니다. 이게 답니다. 간이 건물 같은 이게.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크림버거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이거 맛있게 보여서 이거 하나 시키고, 아까 고구마를 좀 먹어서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은데 그래도 점심은 먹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야시장 거리입니다. 그 야시장 섰던 자리인데 지나가는데 이제 큰 식당 중에 하나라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식당 이름은 두앙 레스토랑이라고 되어 있네요. 두앙 레스토랑. 숙소가 조용해서 있긴 있는데 샴푸가 없어요. 비누 하나밖에 없어서 나중에 저녁에 마트에서 샴푸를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빠이는 느낌은 진짜 좋아요. 느낌은. 이제 이틀째 있지만 네, 사람들 상당히 친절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부딪히는 외국인들도 좋아요. 뭐 이래 서로서로 인사를 하고 여행자들끼리도 교통도 보게 되면 차량이 없는 데서는 좀 빨리 달리는 건 있지만 그래도 좀 양보 잘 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여기 오믈렛처럼 나왔고요. 이 안에 보면 이렇게 국수가 있습니다. 국수가 태국식 국수가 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지.
약간 특이한 맛이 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이렇게 거부감이 느끼지는 맛은 아니고요. 약간 제가 맛보지 못한 그런 맛이 납니다. 괜찮습니다, 맛이. 콜라 하나, 그 다음에 이거 하나 해서 백 밧 나왔습니다. 사천 원. 여기 식당이 규모가 좀 있거든요. 그런데도 쌉니다. 어렵게 윤라이 viewpoint를 찾아왔습니다. 오는데 경치가 많이 좋더라고요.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텐트 치고 묵는 사람도 있네요. 오, 텐트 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료가 있네요. 우와, 좋아요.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윤라이 viewpoint에 왔습니다. 우와, 여긴 대박입니다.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데가 돼 있고, 도이스텝에 가가지고 제가 전망대를 봤는데, 오, 도이스텝하고는 또 달라요. 도이스텝은 더 멀리 보이지만 이게 그게 아니었어요. 이래 이 파노라마 view가 아니었어요. 파노라마 view. 쭉 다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게 아니었는데 여기는 사방이 다 트였어요. 이렇게 사방이 다 트였습니다. 죽입니다. 진짜 진짜 대박입니다. 여기 viewpoint 자체도 이렇게 잔디로 해놔가지고 너무 좋고요. 원래 구름이 온다 뭐 이런 뜻인가요? 야, 저기 진짜 텐트 치고 잘만하네요. 보이시나요, 저기? 진짜 와, 여기는 여기는 꼭 와봐야 됩니다. 와, 이거는 역대급입니다. 내가 이때까지 전망대 이런 데 많이 <laughs> 여러 가지 전망대를 갔었죠. 그런데 달라요. 퀄리티가 다릅니다. 계속 보고 있게 됩니다. 와. 이거 영상으로 봐서 될 게 아닙니다. 직접 와서 봐야 됩니다. 올라오는데도 식당들이 많이 있어서 찾아오기는 조금 힘들긴 한데, 여기 뭐 사랑의 표시 이런 것들을 많이 걸어 놓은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이렇게 써놓고, 네, 예, 보이는 view 때문에 모든 것이 다 <laughs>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보여버립니다. 이야, 여기서 뭐 음료수 하나 먹고 조금 앉았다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커피나 차나 이런 게 있으면 시키려고 했는데 없네요. <laughs> 그래서 스프라이트하고 이거 뭡니까? 이 뭐 까먹는 거 하나 시켰습니다. 지금 시간이 네, 다섯 시 오십 분이네요. 다섯 시 오십 분인데 어, 이 시간대가 비만 안 오면은 아, 예, 노을이 지고 하는 시간이라서 와서 봐야 됩니다. 이거 진짜 여기도 혼자 보기 아깝습니다. 야, 왜 너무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 눈물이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느낌입니다. 와, 이게 날씨, 그 다음에 시간대 모든 것이 이렇게 잘 들어맞아서 제가 이런 풍경을 보는 거일 수도 있지만 언제 올라와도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올라와도 좋을 것 같고, 윤나이 괜찮아요, 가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나 올라오면서 크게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야, 대박입니다. 죽기 전에 꼭 와봐야 되는 곳 맞습니다. 여기. 와, 좋아요. 네, 이제 어두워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려고 해요. 아, 이뻐요. 조금이라도 조금 더 보고 싶은데 내려가다가 너무 어두워지면 오토바이 타고 가기 힘들 것 같아서 지금 내려갑니다. 와, 여기 내려가는 길도 등이 켜지니까 이쁩니다. 여기 오는 길도 동네도 이쁘고요. 우리가 사는 마을하고도 약간 비슷하기도 하고, 이 빠이가 산이 딱 둘러싸고 있는 분지처럼 보이네요. 보니까. 네, 거기 갔다 와서 야시장에 다시 왔습니다. 아, 저 아저씨 혼자서 열심히 전통악기 연주하고 계시네요. 아, 좋아요, 여기. 지금은 이제 시간이 많이 허락이 안 되니까 다시 갔다가 다시 올 것 같아요. 여기는 뭐 혼자 오든 아니면 여러 명이서 같이 오든 다시 한번 여기 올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네 시에 어, 가는 버스를 예약을 해놨습니다. 어, 내일 있는 버스 중에서는 네 시가 제일 빠르다고 하네요. 그래서 네 시에 치앙마이로 돌아가서 일 박을 더 하고 어, 그 다음 날에 베트남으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이제 다음에는 나올 때는 조금 더 이제 길게 생각을 하고 좀 길게 비워도 되게, 어, 준비를 좀 해놓고 이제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저쪽 반대편에서 먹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 sticky rice하고 이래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네. 아, 찰밥을 같이 줬네요.
근데 예, 찰밥하고 난 밥이 있는 줄 알고.
<laughs> 괜찮습니다. 그 부산에서 오신 구독자분이 저한테 돼지고기 사주시네요. 맛있을 것 같아요. 보기에도. 여기 시장에 먹을 게 많죠?
예,
네. 그렇죠. 맛있습니다. 야채하고 먹으니까. 사장님 이거 얼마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 하는데.
육십 밧.
육십 밧.
예.
육십 밧이면 이천사백 원 정도. 네, 이거 맛있습니다. 깨끗이 잘 먹었어요. 이게 이름이 뭔지를 모르겠네요. 아주머니가 만드는데, 아주머니라 그러면 실례일 수도 있겠다. 내가 나이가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아주머니라고 못 알아들어요.
네. <laughs> 근데 여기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도 있어서 좋네요. Is this a pork? Pork. Uh, delicious. It's very good. Mm, thank you so much. 네. 네, 우리 구독자분 때문에 여기까지 와보게 됐는데요. 시장 밑으로 계속 내려오니까 이 골목까지 와, 정말 괜찮아요. 바들이 상당히 많은데 너무 분위기가 좋습니다. 너무 시끄럽지도 않고.